러시아 캄차카에서 73년 만에 발생한 규모 8.8의 강진 여파로 일본에 지금 쓰나미가 덮쳐서 주민 긴급 대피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그 여파가요, 우리 한국까지 영향을 미치면서 지금 기상청이 예의주시하고 있는 상황이랍니다. 지금 울릉도의 실시간 모습부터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기에는 바다가 평온해 보입니다만 아직은 우리에게 영향이 미치지 않았다고 해도 저 러시아 캄차카에서 발생한 초강진이 곧 울릉도에도 미칠 수 있다라는 그런 전망 때문에 기상청이 지금 이렇게 감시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권상희 평론가님 모셨는데요. 조금 전부터 울릉도의 수위가 높아지긴 하고 있답니다.
일단 아직까지는 다행스럽게도 특이사항이 관측되지는 않았습니다. 이 한국과 북한의 동해안에 0.3m 미만의 쓰나미가 예보된 상황이고요. 오후 3시경에 울릉도 주변의 수위가 올라갈 것으로 예측이 됐었습니다.
네.
이 기상청이 높은 물결이 한반도까지 밀려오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린다 이렇게 예상을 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큰 피해가 발생하진 않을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하긴 했습니다. 한반도와 일단 캄차카 반도 간의 거리가 있고 그 사이에 일본이 있기 때문에 지진 해일이 온다 하더라도 약하게 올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추가 지진 여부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다 이런 분석도 나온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지금은 우리 울릉도 바다가 수위만 높아졌을 뿐이고 직접적인 큰 피해는 없을 거다라는 전망입니다만 잠시 뒤에도 다루겠습니다만 러시아 캄차카에서 추가로 지진이 발생한다면 또 모른다는 겁니다. 일단 우리는 다행스러운 상황이긴 한데 일본은 좀 심각합니다. 일본 지금 캄차카 반도에서 이 발생한 지진 여파로 이쪽 이와테현에 1.3m의 쓰나미가 관측됐고요. 지금 190만 명이 대피령이 내려졌다는데 일본은 어떤 상황입니까?
일단 일본 기상청은 오늘 오전에 홋카이도부터 이 와카야마까지 태평양 연안 지역에 높이 3m 이상의 쓰나미가 예상될 때 내려지는 최고 수준의 쓰나미 경보를 발령한 상황입니다. 이 경보가 발령될 때 관련된 지역의 주민들 즉시 빨리 대피하고 이 피난을 할 때 높은 곳이나 빌딩 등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달라 이렇게 지시가 내려진 상황인데요. 쓰나미가 도달한다 하더라도 1차 파도보다 더 위중할 수 있는 것이 2차 파도, 3차 파도 이것이 더 크게 도달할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쓰나미에 관한 정보에 주의해야 하고요. 경보가 해제될 때까지 안전한 곳에 머물러 달라 이렇게 지금 당부한 상황인데 이번 지진 같은 경우 예의주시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일단 뭐 필리핀과 일본 또 하와이, 중국 등이 영향권에 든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2011년 동일본 대지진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이 대지진 이후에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지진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니까 20세기 이후에 여섯 번째 큰 지진으로 기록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는 지진이라고 하니까요. 우리도 계속해서 예의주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일본 지금 보시는 것처럼 쓰나미 피해로 정말 큰 재산 피해, 인명 피해를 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다른 어느 나라들보다도 이 캄차카 반도의 지진에 대해서 <clears throat> 유의 깊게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앞서 보신 대로 지금 190만 명에 대한 대피령이 내려졌고 높은 곳으로 대피하라 이런 대피령에 따라서 시민들이 대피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지금 미국 태평양 쓰나미 경보센터가요, 괌, 하와이, 필리핀, 팔라우, 마셜 제도 등에 0.3에서 3m 수준의 쓰나미가 도달될 거다라고 예보를 하고 있고, 한국과 북한에도 타이완에도 0.3m 미만의 쓰나미가 감지될 수 있다. 지금 이렇게 밝힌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지진이 발생했던 러시아 캄차카 반도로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73년 만에 초강진이 발생한 러시아 캄차카 반도 앞 해안입니다. 자, 이 해안 근처로 강한 파도가 몰려와가지고 지금 그 일대가 물에 잠겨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지금 이 부분은 휩쓸려서 떠내려간 모습이라고 하는군요. 평론가님, 앞서 말씀하신 대로 이 러시아 지진 1차 이어서 2차, 3차까지 여진 계속될 거란 전망도 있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이 지진의 강도가 상당히 강하잖아요. 8.8의 강진입니다. 사실 이런 강진이 있고 나면 여진이 계속 있게 마련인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한 달 이상 여진이 계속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또 예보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 여진의 강도도 상당히 높을 것으로 예보가 되고 있는데요. 낮게는 5.0에서 6.5 이상의 여진이 계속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하와이에도 이 쓰나미가 도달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도 주의를 당부했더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 캄차카반도 지진과 이에 따른 쓰나미 위험에 대해서 주민들에게 안전에 유의하면서 최신 정보를 확인해달라 이렇게 당부한 상황입니다. 본인 SNS에 관련 글을 올린 건데요. 하와이 주민들에게 쓰나미 경보가 발효됐다라고 밝히면서 안전에 대한 당부 메시지를 올린 겁니다.
알겠습니다. 참, 뭐 미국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뭐 관세 문제로 지금 논란이 많은데 쓰나미까지 겹친 상태입니다. 아무쪼록 이 큰 피해가 없이 넘어가야 할 텐데요. 우리 기상청도 지금 주의 깊게 보고 있다고 하니까요. 우리 시민들도 기상청의 그런 예보들도 실시간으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